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트위터의 닉네임 애란마을 이장 박봉기님, 민심이 천심이라는 글을 남기셨죠. 요즘 정말 많이 힘드시지요. 저는 다음 대통령의 가장 큰 과제가 바로 국민 여러분의 삶을 챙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정 운영의 목표를 국민 행복에 두고 민생을 최우선으로 챙기는 민생 대통령, 삶의 현장을 지키는 현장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